고요하는 아시아의 호랑이, 세계를 향한 멈추지 않는 질주, 감동과 환희로 국민들의 심장을 뜨겁게 달군 대한민국 축구. 대한축구협회와 함께 걸어온 대한민국 축구 칠십오 년의 역사, 그 영광과 시련의 순간을 되짚어본다. 한반도에 처음 근대 축구를 선보인 것은 천팔백팔십이 년 고종 십구 년 제물포항에 입항한 영국 선원들. 일정한 경기 규칙도 없이 공을 차던 낯선 모습은 천구백 년 초 우후죽순 생겨난 근대 교육기관에서 다시 볼 수 있었다. 천구백오 년 황성 기독교 청년회와 대한체육구락부가 최초로 공개 시합을 가진 이래 축구 열기는 천구백이십일 년 조선체육회가 주최한 전조선 축구대회 출범으로 이어졌다. 천구백이십구 년 경성과 평양 사이의 대항전인 경평전을 기점으로 전국적으로 축구 열기가 뜨거워지자 축구를 관장할 중앙기관의 필요성이 절실해졌다. 드디어 천구백삼십삼 년 구월 십구일 조선축구협회가 창립되면서 본격적인 대한민국 축구의 역사가 시작된다. 일제치하, 축구는 나라 잃은 서름을 달래고 한민족의 기상을 표현하는 스포츠로 자리 잡았다. 결국 일본은 천구백사십이 년 모든 스포츠 종목의 폐지를 공표했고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열과 성을 다하던 조선축구협회는 자진 해산하고 만다. 하지만 진흙 속에 내린 깊은 뿌리는 오늘날 한국 축구의 밑거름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었다. 광복과 함께 재건의 불씨를 당긴 조선축구협회는 천구백사십팔 년 국제축구연맹 피파에 정식 가입하면서 비로소 국제무대 출전 기회를 얻었다. 최초로 참가한 런던 올림픽에서 거둔 성적은 팔 강 진출. 그해 구월 조선축구협회는 정부 수립과 더불어 대한축구협회라는 명칭으로 거듭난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국 학도축구대회 대학부 결승전 도중 전쟁이 일어났다는 장내 아나운서의 다급한 목소리가 서울 경기장에 퍼지면서 또 한 번 위기가 닥쳤다.
그러나 전쟁의 와중에도 한국 최초의 국제심판 일곱 명이 탄생했고 축구는 계속됐다. 전쟁의 후유증이 가시기도 전 첫 한일전으로 치러진 월드컵 예선에서 승리하며 드디어 천구백오십사 년 스위스 월드컵에 진출했다. 마흔여덟 시간의 비행 끝에 경기 시작 열 시간 전 스위스에 도착한 대표팀은 헝가리와 터키에 크게 패하고 만다. 세계 무대의 벽을 실감한 한국 축구는 먼저 아시아 무대 장악에 나섰다. 천구백오십육 년 홍콩에서 열린 제일 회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천구백육십 년에는 제이 회 아시안컵을 개최하는 감격적인 순간을 맞이했다. 아시안컵을 위해 지어진 효창운동장엔 수용 인원을 훨씬 웃도는 관중들이 몰려들었고 한국 대표팀은 대회 이 연패로 뜨거운 응원에 보답했다. 그러나 올림픽과 월드컵 등 세계 축구의 벽은 여전히 높았다. 천구백팔십이 년 스페인 월드컵까지 내리 본선 진출에 실패했고 천구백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까지 올림픽 무대를 한 번도 밟지 못했다. 하지만 한국 축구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다. 천구백칠십 년대 청룡과 백호, 화랑과 충무로 이원화된 국가대표팀은 포르투갈 벤피카 등 유럽 남미의 명문팀들을 초청해 선진 축구를 경험했다. 킹스컵, 메르데카컵 등 국제대회에서도 연이은 우승을 거뒀다. 천구백칠십일 년부터는 우리나라 최초의 국제축구대회인 박 대통령컵 축구대회를 개최했다. 선수들의 해외 진출도 줄을 이었다. 국민적인 축구 영웅 차범근은 천구백칠십구 년 한국 선수로는 최초로 서독 분데스리가에 진출했다. 분데스리가에서 뛴 십 년 동안 삼백팔 경기에서 구십팔 골을 기록한 그는 유럽 축구연맹컵을 두 번이나 들어올리기도 했다. 다음엔 허정무가 네덜란드 피에스비 아인트호벤에 입단하면서 세계를 향한 도전에 본격적인 시동을 걸었다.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축구는 국내외적으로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아시아 최초로 출범한 프로축구 슈퍼리그. 다섯 개 팀이 펼친 육 개월의 열전 동안 팔십만 명이 넘는 관중이 경기장을 찾았다. 슈퍼리그가 열리는 동안 청소년 대표팀은 멕시코 세계 청소년 대회 사 강 진출로 전 국민을 열광시켰다. 한국 축구는 기세를 몰아 월드컵 본선 도전에 나섰다. 잠실의 팔만 관중 앞에서 열린 예선 최종전에서 일본을 누르고 삼십이 년 만에 월드컵 티켓을 따낸 대표팀.
본선 무대에 나가 십육 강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선수들의 투지 넘치는 플레이는 온 국민에게 희망을 안겨주기에 충분했다. 팔십육 서울아시안게임에서 우승을 차지한 대표팀은 팔십팔 서울올림픽과 구십 년 이탈리아 월드컵에도 연이어 진출하면서 이제 한국 축구는 세계 축구 무대의 단골 손님이 됐다. 그해 가을, 대한민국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역사적인 순간이 기다리고 있었다. 평양 능라도 경기장과 서울 잠실 경기장에서 벌어진 남북 통일 축구. 분단의 아픔을 나눈 한 핏줄 형제의 대결이 펼쳐졌다. 이어 천구백구십일 년 포르투갈 세계 청소년 대회에는 남북 단일팀 코리아로 출전해 팔 강에 오르는 성과를 낳았다. 국내에서는 프로리그 탄생 구 년 만에 한 해 백만 관중을 돌파했다. 그 사이 한국 축구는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 천구백구십삼 년 대한축구협회장에 취임한 정몽준 회장이 월드컵 유치를 선언한 것. 월드컵 개최는 세계 축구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둘도 없는 기회였다. 정몽준 회장은 피파 부회장에 당선되면서 월드컵 개최에 대한 희망을 밝게 했다. 대표팀은 구십사 미국 월드컵에서 독일, 스페인 등 쟁쟁한 우승 후보를 상대로 선전을 펼치면서 월드컵 유치 열기를 뜨겁게 달궜다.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삼십일일 스위스 취리히. 지구촌 최대 축제 피파 월드컵의 이천이 년 대회 개최지로 한국과 일본이 결정됐다. 열 개 개최도시 선정을 필두로 이천이 년을 향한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 한편 구십팔 프랑스 월드컵 예선에 나선 대표팀은 일명 도쿄 대첩 등 잊을 수 없는 명승부를 선보이며 본선 티켓을 거머쥐었다. 천구백구십구 년 대한축구협회는 축구회관을 완공하며 축구행정 발전의 새로운 계기를 마련했다. 이천일 년 파주 국가대표팀 트레이닝센터와 월드컵 열 개 구장이 속속 완공되는 사이 대표팀은 네덜란드의 명장 거스 히딩크 감독 아래 십육 강 진출을 위한 담금질을 계속했다. 이천일 년 십이월 조 추첨 결과 폴란드, 미국, 포르투갈과 함께 D조에 속한 대한민국. 그리고 이천이 년 유월 꿈같은 한여름의 축제가 펼쳐졌다. 월드컵 도전 사십팔 년 만에 첫 승을 거둔 폴란드전을 시작으로 포르투갈, 이탈리아, 스페인 등 강력한 우승 후보들을 잇따라 물리치고 당당하게 만들어낸 사 강 신화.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붉은 물결과 한반도를 뒤흔든 사천팔백만의 함성. 대한민국 축구가 한반도를 넘어 아시아를 넘어 세계 무대에 우뚝 서는 순간이었다. 다시 비상을 꿈꾸는 대한민국 축구. 이천이 월드컵 이후 획기적으로 늘어난 경기장 시설과 축구 인구는 축구붐 조성에 일조했다. 실업축구가 내셔널리그로 출범하면서 새 도약의 계기를 마련했고 이천삼 년 여자 월드컵에 사상 처음으로 참가한 여자 대표팀은 이천오 년 동아시아연맹 선수권 우승을 차지하면서 아시아의 강호로 급부상했다. 올림픽팀은 이천사 아테네 대회에서 런던 올림픽 이후 오십육 년 만에 팔 강에 오른 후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까지 육 회 연속 본선 무대를 밟았다. 이천육 독일 월드컵에서는 아시아 최다인 본선 진출 칠 회 기록을 자랑하며 원정 첫 승을 거두는 쾌거를 이뤘다. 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박지성을 비롯해 유럽 무대를 누비는 한국 선수들의 활약은 매 주말 축구 팬들을 잠 못 들게 하고 있다. K리그의 발전도 눈부셨다. 출범 첫해 다섯 개 팀이 열네 개 팀으로 늘어났고 이제 열다섯 번째 팀 강원도민 축구단의 창단을 기다리고 있다. 서포터즈를 비롯한 수많은 관중들로 K리그 경기장은 언제나 뜨거운 열기에 휩싸인다. 뿐만 아니라 이천칠 년 케이 쓰리 리그 출범과 피파 십칠 세 이하 월드컵 개최, 이천팔 년 대학축구 U리그 도입 등 축구 발전을 위한 청사진이 쉼없이 펼쳐지고 있다. 온 국민에게 안겨준 꿈과 희망, 전 세계가 인정한 투지와 열정, 세계 무대에서 입증한 실력을 바탕으로 백 년의 역사를 향해 달려가는 대한민국 축구. 대한축구협회는 지난 칠십오 년간의 영광과 환희, 눈물의 역사를 뒤로하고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기 위한 힘찬 걸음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